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예수님도 믿지만 할례도 받아야 구원받는다 하는 사람들의 잘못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외에 다른 것을 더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십자가 복음만 믿고 그렇게만 살면 되는가? 십자가 복음만을 믿는 그 안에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줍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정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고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할 뿐이라. 할례를 받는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리고 있노라. 형제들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우리 형제들 가운데, 성도 가운데 만일 누가 범죄한 일이 드러나면은 신령한 너희는, 성령님 안에 너희는 바로잡아라. 어떻게? 온유한 심정으로. 성령님은 온유한 분이십니다. 온유함의 열매를 맺습니다. 잘못을 내버려 두어서도 안 됩니다. 협박이나 고함을 친다고 되지 않습니다. 온유한 심정으로 그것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나 자신도 그러한 시험에 빠지지 않을까 두려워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서로의 짐을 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개인적으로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의 짐을 지어서 그리스도의 법, 사랑의 법을 이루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특별히 다른 사람이 뭔가를 잘못할 때 나는 잘한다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항상 살피고 살아가고 자기의 짐을 먼저 지고 자기의 죄의 짐, 자기의 부족함의 짐을 지면서 변화돼가고 그러면서 다른 성도에게 또 변화를 주는 일에 섬겨야 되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 성도들은 가르치는 자, 목사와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여기서는 특별히 물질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나아가서 모든 영적인 것을 말합니다. 목사에게도 격려가 필요합니다. 모든 좋은 것을 함께 같이 하도록 합시다. 우리는 심는 자입니다. 농부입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를 위하여서 썩어질 것을 거둡니다. 자기의 탐욕을 위해서만 사는 자들은 죄를 위해서, 탐욕을 위해서 살면서 많은 것을 성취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리스도의 인격으로서 영적인 것에는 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의 아름다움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니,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 백성도 탐심으로나 자기 욕심으로 살아간다면 열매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의지하여 살아갈 때는 사랑과 평화와 기쁨, 다른 사람에게 이런 것을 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열매입니다. 근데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맙시다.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할 때 이 땅에서 열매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천국에서는 반드시 우리의 수고에 대한 하나님의 칭찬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할 때 당장 결과가 난다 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긴 시간 동안에 우리에게 열매를 주십니다. 그래서 항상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는데 특별히 믿음의 가정들에게 교회에 하도록 합시다. 지난주에 말씀 들었듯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자기와 가족을 위해서만 쓰지 말고 성도들과 함께 나누어서 참된 복지가 있는 그런 교회 공동체를 만듭시다. 11절은 이제 내가 이렇게 큰 글씨로 너에게 문안하는 걸 보라, 그 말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옛날에 사도 바울이 쓸 때 다른 편지도 직접 쓰지 않고 다른 동역자에게 대필하게 했습니다. 말하면 쓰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사도 바울이 직접 자기 이름을 써서 사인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갈라디아서의 중요한 주제를 말합니다. 사람들이 고린도 교인, <laughs> 자꾸 제가 고린도 교인이라 합니다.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할례를 계속 받으라고 말하는데 그 이유, 잘못된 이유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할례는 받아도 되고 받지 않아도 되는 것인데 그것을 반드시 받게 하여서 그 유대인, 자기들의 민족인 유대인으로부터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 복음을 흐트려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이 자기 수하에 두도록 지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말을 따르는 사람들을 삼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맙시다. 나머지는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성도의 공동체에 부족함이 있습니다. 다른 성도의 부족함을 볼 때 온유한 심정으로 성령님 안에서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하시고, 또 우리 자신에게 그런 것이 없나 돌아보게 하소서. 항상 자기의 짐, 자기가 해야 될 사명을 다하면서 또 다른 성도도 그것을 다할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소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사랑을 행하되 정말 낙심하지 않도록 하소서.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했사오니 성령님 의지하여 사랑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소서. 복음의 본질이 아닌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강요하는 자들에게 굴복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복음의 본질을 붙잡고 나가게 하소서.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 은혜로 구원받았사오니 오직 이 믿음만 순결하게 지키게 하시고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 내일도 함께 예배로 모일 때 오 거룩하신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저희들에게 양식을 채워주시고 우리와 친밀한 교제를 하여 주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